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365일 기도 느헤미야 프로젝트. 신학대학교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게 하옵소서.
역사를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할 때 각 영역에 변혁이 일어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말씀으로 세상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흥왕해야 합니다. 책 말씀관통 100일 통독의 일부분입니다. 교회와 목회자 역할은 올바른 성경적 기준을 제시해 정치, 경제, 교육, 매스컴, 예술, 종교, 과학기술, 가정 등 사회 각 영역이 말씀의 원칙으로 작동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학의 본질이요, 신앙의 근본이며 세상에 변화를 주고 영향을 주는 그리스도인들의 인생 교과서입니다. 또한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올바른 말씀의 기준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신학교육의 현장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흥은 언제나 교회가 말씀에 기반해 견고하게 서서 철저히 말씀대로 살아낼 때 일어났습니다. 신학교육의 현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연구하는 차원을 넘어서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고 사회 각 영역에 변화를 일으키는 말씀 부흥의 현장이 되어야 합니다. 신학대학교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진다면 종교 영역을 넘어 사회 각 영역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아래에서 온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탁월한 목회자들이 배출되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사회의 다림줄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합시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신학 교육의 현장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고 사회 각 영역에 변화를 일으키는 살아 역사하는 말씀 부흥의 현장이 되게 하옵소서. 신학대학교를 통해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탁월한 목회자들이 배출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말씀에 기반해 견고하게 서서 철저히 말씀대로 살아내어 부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신학대학교 안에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을지어다. 아멘.